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오후 열 시 일 분을 지금 막 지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비트코인 시황, 네, 말씀드리고, 말씀드리고, 어, 또 괜찮은 코인 뭐가 있나 좀 찾아볼게요. 자, 일단 비트코인 봅시다. 비트코인 주봉인데요. 보시면 이러한 쌍바닥을, 어, 찍어주고 바닥을 만들어주고 위에 올라가서 살짝 꺾어주고 있어요. 근데, 근데 이렇게 아직 주봉에 십육, 육이 아직도 힘이, 예, 좋습니다. 아직 잘 살아주고 있어요. 얘도 지금 골드가 될랑말랑 될랑말랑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은, 예, 그렇게 쫄 때가 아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월 이십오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때 비트코인 매수 시기가 근접했다. 그때 이후로 계속 뭐 웨이브, 뭐 비트코인 골드 뭐 이런 거 엄청나게 추천을 드렸고 엄청나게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오천팔백에서 육천이백은 이 자리를, 어, 찍어줄 것이다. 예, 이 자리를 도달을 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어, 중간에 방송, 방송 중간에 이러한, 이러한, 이러한 기간 조정, 어, 기간 조정, 그러니까 기간적인 부분에서 이러한, 어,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시간이 이렇게 일 대일로 갈 것이냐, 이렇게 일 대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일 대 영 점 오로 갈 것이냐, 그 문제예요. 네, 일단은 이렇게 주봉이 살짝 꺾여도, 꺾여도 지금 힘이, 예, 힘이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잘 받쳐주고 있어서, 예, 그렇게 큰 걱정은 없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빠지는 건 아직은 보이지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일봉으로 볼게요. 자, 일봉으로 보면, 자, 일봉으로 보면 여기서 내려오는, 여기서 내려오는 요 추세선, 요렇게, 요렇게 추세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는 추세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 추세선. 자, 기간을 제가 아, 이렇게 산정을 드렸었는데, 산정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여기 요 구간 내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도 요 삼각수렴을 깨주는, 또 이렇게 올라가는 삼각수렴이 또 보이죠? 이렇게 또 이렇게. 네. 그래서 요 구간 내에서는 요 구간 내에서는 네, 어떠한 변곡이 있어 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아까 전에 말씀드린 요러한 주봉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다시 주봉 가서 요러한 요러한 패턴이 아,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제가 어, 요 시기에 잘 모아가야 할 코인들, 제가 저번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다시 한번 재차 강조드리는 어, 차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라이트코인. 라이트코인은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게 주봉입니다. 주봉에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올라가는 요 추세선, 여기 한 번을 찍더라도, 올라가서 한 번을 찍더라도 얘는 여기서 모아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파동상 이렇게 이렇게 이제 들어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얘도 여기서 올라가고 있고, 얘는 쌍바닥을 찍어주고 살짝 쉬어주고 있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패턴이 이러한 패턴이 보이겠죠? 네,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요 구간에서는 네, 매수를 할 구간이다. 그리고 손절 라인, 손절 라인은 여기, 여기 올라가는 이 추세선 밑으로 떨어지면 네, 손절을 하고 다시 올라오면 재매수 가능하니까 어, 라이트코인도 잘 한번 모아 가셔라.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라이트코인 좋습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골드. 비트코인 골드가 제가 오늘 영상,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는데 비트코인 골드가 거래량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네, 주봉입니다. 큰 차트로 주봉을 볼게요. 제가 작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작년에도 작년 시월 이십구일 날 어, 어, 직장인들을 위한 직장인들을 위한 그리고 어, 바쁘시는 분들한테 비트코인 골드는 잘 모아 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얘는 나중에 크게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빨간 선을 막 이렇게 막 쳐놨죠? 이렇게 막 쳐놨습니다. 이거 제가 올라가려고 하는 어, 마디가들인데 이걸 다 없애볼게요. 이걸 다 없애보고, 자, 없애보고, 자, 저 위에서 내려오는 어디? 여기서 일 차, 이 차, 여기가 삼 차, 사 차가 중첩이 되는 구간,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얘도 이런 식의, 이런 식의 파동이 아, 들어 올려주고 있고, 얘도 살아있고 살짝 쉬고 있지만 여기서, 여기서 이 구간 내에서, 이 구간 내에서 변곡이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얘도 분할 매수를 하셔서, 그리고 떨어질 때마다 모은다 생각을 하시고, 여기 올라가는 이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 여기 떨어지면 어, 손절을 한다 생각하고, 그리고 올라오면 다시 재매수 가능하니까, 어, 얘는 뭐 삼만 이천삼백 원 뭐 이 자리까지도 보이네요. 여튼 여기까지 분할 매수를 받쳐두시고 잘 모아 가신다면, 어, 이전에 있던 이러한 패턴이 한 번은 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골드 잘 한번 모아 가보세요. 아셨죠? 자, 비트코인 골드 좋고요. 그 다음에 도지. 도지가 스물스물, 네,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탁탁 찔러주는 이 패턴이 보이는데, 도지도 요런 긴 파동을, 예, 힘을 모았죠. 힘을 모으고 나서 요 위에 올라가주는, 요 위에 요 사 차 카운팅을 벗겨주고 지금 추세선에 지금 안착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혹시라도, 혹시라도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얘도 어디까지? 여기 요 추세선까지, 백사십오 원, 백사십오 원까지 분할 매수를 하셔서, 예, 모아 가신다 생각을 하시고, 예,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나중에 이러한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큰 수익을, 예, 볼 거라고, 줄 거라고, 네, 보고 있습니다. 네, 여튼 도지코인도 잘 모아가 보시고요. 자, 이렇게 타임라인을 그려놨죠. 오월, 뭐 오월 초네요. 자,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아, 비트코인 골드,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잘 모아가 보시고, 자, 이번 비트코인은 조금 은근히 좀 버텨야 하는 시간이 조금 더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만 버티시고 조금만, 음, 힘내시면, 어, 올 봄에 좋은 수익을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